사람과 짐승의 경계를 구분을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거 낡아진 남기, 이게 검수라고 그래, 한문으로는. 검수. 그리고 요새 이 말을 몰라, 낡아진. 남기도 몰라. 어? 남기라는 말을 모르게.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풀어진 거야. 어? 이게 칼검자 아닙니까? 어? 칼이니까 날이 있지. 이 나무 숫자거든. 나무 숫자니까 나무야. 이거 어원을 찾아보니까 사람이 죽으면 이제, 한평생 살다가 이제 염라대왕 앞에 가. 가면은 이제, 좋았습니다 하고 신고하러 가는데 그 앞에 문지기가 딱 서. 이렇게 이제 평생 사는 걸 뒤다보고 죄가 많다. 그러면은 요 검수지옥으로 보내. 에? 그러면 이 따박따박 들어야 할 거 아니야? 염라대왕 앞으로. 그러면 이 나무가 이제 바람이 불어가지고 막 떨어. 그 나무가 이렇게 흔들면 가지 흔들리지. 칼 가진 그 이파리가 막 다 <laughs> 가는 거예요. 응?
고문도구네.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죄값을 받는 거야. 이 낡아진 남기가 불경이라는 말이야, 이게. 응? 그 남진어리. 이건 뭐 안 쓸 테니까. 남진어리, 겨집어리. 이건 다 서방지라는 거야. 계집지라고 서방지라는 거야.
남지머리?
남진어리. 그 돌쇠 그러잖아. 돌쇠. 요새 돌쇠라고 옛날에는 많이 썼어. 뭐 애기들 이래 이제 돌쇠 되면은 뭐 저 떡도 해놓고 뭐 이렇게 축하하고 이렇게 하는데 주년 한
남진오리라고 그러죠.
적어주세요.
바퀴 도는
적어주세요. 남진을이 동그라미.
남진오리.
남진어리? 남진어리,
아, 남진어리.
겨집어리,
어르신이라 어리다.
겨집어리, 돌쇠, 돌쇠. 보통은 아까 내가 얘기했지. 보통은 이게 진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아까 그 말을 썼는데, 응? 영어로 번역한 거를 그 궁중 앞에 있는, 응? 왕의 길이다 하고 의역을 해서 그걸 했는데, 보통이라는 말은 우리 그 가로 길거리 가면은 차가 이렇게 차도가 있고 인도가 이렇게 올라갔잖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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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것도 보통 길이라고 할 수 있어. 어? 올라가는 그런 빈립식길. 이게 헛소리 하는 거야. 빈립식길. 수설이. 이건 헛소리 하는 거고. 쉰다리, 넓적다리, 앵엇. 아이고,
그러면은 헛소리가 빈입 씹기라는 말이 있고 숫어리라는 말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네요.
헛소리. 아니, 다른 말이야. 수설이는 떠들어, 수다스러운 거, 떠드는 거고.
아, 수다, 수다, 수다.
앵엇. 이거 원물이야. 서클. 이 영어는 서클. 원물이. 해, 뭐, 그거 있잖아. 달이나. 그, 저, 주위에 그, 이렇게 둥그런 거.
알무리.
아, 달무리. 그런 걸 앵엇이라고 그래. 둥그런, 이렇게, 그런 거를. 에이아라시. 이건 금방, 이제 막.
에야라시.
에이아라시.
A.
에이.
에이아라시.
아, 발음 잘해요.
참 아름다운 우리말이야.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아람사랑.
알아, 에라시가 무슨 뜻이라고요?
저 이제 금방 막.
에아라시.
또 아람사랑. 아람, 치우친 사랑. 편애하는 거. 백기슬. 백기슬은 이 배꼽하고 요 물건 그 가운데 단전. 요 배가 요렇게 기슬졌잖아. 그 백기슬이야, 우리말로. <laughs> 어?
기술.
백기슬.
기술, 기술.
백기술, 배기술.
네, 기술.
산기슬 뭐 그러잖아. 짐개머리. 짐개머리.
아이씨.
진개머리.
이건 나무 순. 나무의 그 여린 순. 짐개라는 게 나무야. 머리는 그 순을 얘기하고.
그 성해, 서해라고도 해. 서 옛날 글씨는 이거야. 그래서 이거는 코를 울리는 의미라고 그랬지. 그래서 성해, 성해. 성해야 이게. 이게 우리말에 이게 참 중요하게 썼는데 뭐 얼음 조각이라고도 얘기하고 뭐 빙 뭐라고도 뭐라 조각 빙편이라고도 그러나. 근데 아니 저 뭐 한탄강이고 어디고 이제 꽁꽁 얼었다가 새벽에 되면은 아니 저 2월달 3월달 되면은 해동이 되잖아. 그러면 두꺼운 얼음이 이제 좀 얇아지다가 이렇게 깨지잖아. 깨져서 그 얼음덩어리 나가 그 좀 강 따라 내려가가지고 인천 앞바다 보면 얼음덩어리 아니야. 그거 이름이 성해야. 어?
아.
얼음 조각.
어.